다 먹었어?
응.
다 먹었어?
어.
간장 그렇게 넣어서 먹었어?
응.
그만 먹어 이제.
응.
많이 먹었어. 아이고 맛있어.
네.
음. 간장 그렇게 퍼먹으면 안 돼. 아니야. <laughs> 밥 한 숟가락 더 줄까? 밥 더 줘?
응.
먹어. 호호, 호호. 응. 어, 코 불어서 먹어. 뜨거운지 보는 거야?
응.
배부르면 안 먹어도 돼, 태야.
응.
먹을 거야?
응.
먹고 잘 소화시키자. 엄마랑 나가서 걷다 오자. 어. <laughs> 맛있어?
응.
꼭꼭 씹어서 먹어.
응?
응. 음. 맛있죠?
응.
<laughs> 맛있죠?
응.
너무 많이 먹으면 토해, 태야.
안 돼.
안 되지.
응.
토하면 안 돼. 엄마랑 나가서 걷다 오자.
응.
맘마 먹고.
응.
응. 오리 아줌마 또 보러 갈까?
응.
응. 오리 아가들 있었지?
응.
오리가 4마리나 아가 데리고 나갔지?
둘, 셋, 넷.
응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4마리. 하나, 둘, 셋, 넷.
잘 먹어.
또.
또 달라고? 아니, 그만 먹어 이제.
또.
너무 많이 먹었어. 세 번이나 먹었어.
또.
아니야. 맛있어?
응.
간장, 밥. 너무 많이 먹으면 토해. 그만 먹어. 잘 먹었습니다. 이따 또 줄게.
응?
나갔다 와서 또 줄게. 운동하고 와서 또 줄게.
운동.
똥.
운동.
운동. 맞았어. 운동. 운동.
운동.
맞았어. 운동. <laughs> 운동을 똥으로 들었어, 엄마가?
응?
운동?
응.
운동 갔다 오자, 우리.
응.
아니, 아니야, 간장 마시면, 아야야야야야, 간장을 마시는 거 아니야. 밥만. 아, 맛있다. 물 어디다 놨어, 태희?
응?
물, 저기 있다. 엄마 물 갖다 줄게. 자, 물. 물. 아, 잘 먹었다. 빠이빠이. 다 먹었다.